응? 파? 헐, 안녕. 이게 약간 그 아예 없구나. 막 삼, 이, 일 이런 게 없이. 안녕. 좋은 주말 보내고 있나? 요? 좋은 주말 보내고 있나요? 오, 모자 잘 어울린다고? 고마워. 어, 다른 다이소 갔는데 여름속이 나왔단 말이야? 여름이 쏟아진다. 둔둔둔둔둔둔둔둔둔둔. 아니, 사실 어, 연습을 하다가 너무 이제 배고파가지고 <laughs> 갈까 생각하다가 음. 오, 오늘 뭐해? 집에서 쉬는 중? 집에서 쉬는 중? 청소했어? 오, 청소 데이. 음, 효도하고 쉬는 중? 완전 효도, 효도쟁이네. <laughs> 이게, 이게 시계가 <laughs> 이거 차고 찬, 찬, 계속 찬다고 얘기가 나오는데 댓글 올라오는데 이제 연습할 때나 차면 편하더라고요. 사실 군대 시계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게 좀 나름 괜찮아요. 그래가지고 뒤 It's raining 커튼이라고 저거 It's raining 커튼 저기 뒤에서 이제 옷 갈아입는 장소예요. 제가 봤을 때 뒤, 뒤에서 It's raining. 어? 비 오는데 It's raining? It's raining! <laughs> 저기서 안 보이게. 아, 천둥 치는데 천둥? 천둥 치는데? I'm so crazy! 맞지? 밥 안 시켰어요. 밥 숙소에 있어서 이따 숙소 가가지고 밥 먹을 거예요. 맞아요. 잘 알고 있네. 천, 천둥 치면 승준 생각하라고 했는 거. 기억력이 아주 좋아.
요리해 먹는 건 아니고요. 그 완성식품 이제 전자레인지 데워서 어, 조금 고급지게 먹기 위해 먹으려면은 그 후라이팬에 볶으면 되고, 아니면 <laughs> 전자레인지 데우면 되고. 어, 닭, 닭볶음탕이네. 닭가슴살 볶음밥 이런 거 먹죠 뭐. 저는 이제 관리를 해야 되니까. 관리 좀 되고 있는 것 같잖아요? 아닌가? 그러면 연습실 구경 해줄까요? 두둔 뜬뜬뜬. Hello. 으, 뚜. 이거 알아요? 롤러코스터. 두둥 착 둥착 둥착 둥 둥착. 뭐 해줄까요? 알았어요. 자, 약간 비 오니까 조금 밝은 느낌으로 갔어요. 비 올 때 검은 옷을 입고 다니면은 안 보일 수도 있다고 밝은 옷을 입었어요. 그렇다고 뭐 비 올 때마다 밝은 옷을 입는 건 아니고요. <clears throat> 자, 약간 우중충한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또 주말에 이렇게 또 혼자 연습할 때는 춤도 춤인데, 어, 긴팔에 반바지, 어? 아, 알겠어요. 밝은 우산. 근데 밝은 우산 좀 이제 턱선이 사는 것 같아요. 천천히 천천히. 음. 아니 근데 이렇게 또 퓨즈가 또 살 빠졌다고 해주면은 뭐라 해야 되지? 또 자만하면 안 되니까. 자신감은 갖되 자만하지 말자. 뭔지 알죠? 천천히 천천히. 케이스 벨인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냥 강아지. 벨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자만하는데. <laughs> 아, 배고프잖아. 배고파요. <clears throat> 아, 사실 노래 연습하고 있었어요. 음, 피자? 아, 피자 먹었구나. 피자 맛있었을 텐데. 아, 시든 꽃? 아예 안 시든 꽃. 사랑은 지날수록 더욱 선명하게 남아 라는 곡이 띄어져 있네요. 파전 너무 좋지. 짬뽕도 너무 좋아요. 제가 짬뽕, 짬뽕 있잖아요. 이제 비 올 때 짬뽕이 땡긴다라는 걸 한 두 달 전에 느꼈어요. 이게 저는 비 올 때 왜 짬뽕을 먹지? 근데 땅 땡기더라고요. 한 두 달 전부터 와, 짬뽕이 맛있구나. 근데 감, 그, 어, 두 달 전이면 병장 때네? <clears throat> 좀 그런데. 진짜. <laughs> 아무튼 그랬어요. 아, 근데 너무 배고프잖아, 얘기하니까. 그래서 망원시장에서 뭐가 제일 맛있어? 망원시장에서? 아, 망원시장 안 가본 지 꽤 됐는데. 그쵸. 저, 저, 정확한 지 한 삼, 삼 개월 된 줄 알았어요. 아, 어제 놀토 봤냐고요? 놀토 왜요? 어제 놀토 뭐 나왔어요? 어, 누세속 나왔어요? 그 정답 맞히기요? 아, 진짜요? 헐. 헐. 못 봤어요. 헐. 이걸 모른다고 내가? 와. 완전 놀토를 내가 정 봐야 되는데. 옛날에 놀토에 그거 나왔었잖아요. 이 호선. 아, 별일아냐, 맞아요. 별일아냐 옛날에 나왔어요. 아, 누세속 누워서 세계 속으로. 재영이 파트 뭐였지? 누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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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 속으로 어. 인가? 눈을 떠보니 어 열두 시네.
어디로 갈지 고민하다 없었지 내 기분은 아주
아, 잠깐 막막해. 그러다 손에 든 스마트폰
Need to download you can
가사가
안 그래도 만나는데
영상으로 틀었어요. 아니 뭐가 없네 굿바이 뭄바이. 이것도 진짜 추억이다. 묘해 하스 핫 파트? 핫스팟 파트 G.
Tap tap 여기저기 궁금한 건 Street View. 떠나자 세계 속으로. Tap tap. Yeah, first. 아, 기린 셀카. 오, 기린 셀카. 누워서 누워서 세계 속으로. 오, 걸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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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건 냉장고까지야. 기린 셀카. 나중에 또 기린 잠옷을 입으면은 진짜로 찍어볼게요. 여기 이제 여기 곧 있으면은 땅 참 좋아. 뭐? 뭐야? 핫스팟 좀 틀어줘. 세계 일주. 뭐야? 진짜 어렵구나. 참 찾아볼게요. 제가 사실 여기 제 가사 잘 모르니까 한번 놀토 한번 해볼까? 펜 없나 펜? 근데 제발 핫스팟 좀 틀어줘. 왜냐 이게 놀러가는 거잖아요. 일단 대충 나나 아니까 핫스팟 좀 틀어줘. 근데 이거 한 번 더 들어야 될 것 같아요. 한 번 더 들어야 돼. 해볼게요.
이대로
어, 멈춰 되나? 아, <laughs> 죄송해요. 이대로 누워서 세계 일주 뒤죽박죽? 세계 일주 뒤죽박죽 뒤죽박죽. 이게 핫스팟 좀 틀어줘가 아니라 빌려주네. 와이파이라도 뭐 이런 것 같은데? 파이라도 아닌가? <laughs> 어? 나는 봤더라고. <laughs> 와이파이 전까지, 와이파이 전까지 잠시만. <laughs> 아, 멈춘, 지금 멈, 멈춘 부분까지 아니에요? 잠시만요. 제가 진짜로 딱 들어볼게요. 민균이 파트. 더 갔다고요? 아, 아까 멈춘데? 아까 멈춘데 맞아요? 동서남북 이리저리 날라댕겨. 바로 적는 거 되나?
것도 혼자 가지 말아요. 와이파이라도 이대로 누워서 세계 일주.
혼자 가지 말아요. 혼자 가지 말아요. 와이, 또, 와이또? 와이, 와이트? 혼자 가지 말아요. 와이, 와이또. 어? <laughs> 같이 가? 같이 가지? 가서 좀 빌려줘. 같이 가. 이거 어렵잖아. 너무 어렵다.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아니라고요? <laughs> 핫스팟 좀 빌려줘. 같이 가지 말아요. 혼자 가지 말아요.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아, 혼자 가자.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히 이거 좀만 더 했다가는 음 큰일 날 수도 있겠, 있으니까 핫스팟 좀 빌려줘. 잠깐 자, 자. 네. 어렵네. 어려워요. 근데 어려워야 재밌지. 쉬우면 재미없죠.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왕 하는 거 그냥 끝까지 가면은 좀 제 노래에 있어서 아쉬움이 좀 남을 것 같아서 이건 또 없는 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누워서 세계 속으로. 정말 좋은 노래네요. 저요? 보여요? 같이 가지 말아요. 세계 일주 뭐 흔들라면 <laughs> 이게 그 글씨를 이렇게 이렇게 쓰면서 이렇게 바로바로 해야 돼요. 뭔지 알죠? <laughs> 제가 눈세속 다시 챙겨볼게요. <laughs> 이렇게 저, 저희 노래 나오면 또 저희 불러줘도 또 감사드리고. 왜냐면 이제 슬슬 <clears throat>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본방사수하겠습니다. 항상. 뚜루루룬 뚠뚠. 좋아요. 다음엔 게스트로 나가야죠. 좋다. <clears throat> 음. 오늘 잘생김? 오늘만 잘생김? 곤란 곤란. 오늘 잘생김 곤란 곤란. 매일 잘생김. 오늘 특히 잘생김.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여전히 잘생김. 그래요, 맞아요. 잘생겼다고 해줘야, 음, 이게 그 뇌에서 어, 잘생겼나? 이런 상상을 하고, 아, 얼굴을 좀 더 잘생기게 만들어야겠다 해가지고 얼굴형이 잘생기게 바뀌겠죠. 그러면 뇌에서 이렇게 시켰으니까, 명령을 내렸으니까. 그래서 예, 그래서 잘생기다고 말해줘야 되는 거야. 알았죠? <laughs> 남자 잘생김? 어. <laughs> 맞아요. 이게 거울에 보고, 에, 어, 너 잘생겼다. 어, 너 되게 멋지다. 어, 너 되게 똑똑한데? 똑똑한데? 이렇게 똑똑하다고 생각하면은 뇌에서 어, 내가 똑똑한가? 생각이 들어가지고 똑똑해져요. 아마요? 아마 똑똑해질 거예요. 예, 똑, 똑똑하다고 해야지 똑똑해지지. 왜냐면 내가 못한다 못한다 하면 계속 못하고, 잘한다 잘한다 해야 잘해지니까. 그죠? 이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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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쁘다. 어? 이쁘다 이쁘다 하니까 갑자기 예뻐 죽겠어 생각이 나네요. 음. 예뻐 예 예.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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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
뭔가 이상해 내 몸이
아닌데 나는 나를 아파하는 널 봤어. 나는 신경 쓰지 마. 너는 너라서 빛나.
Oh never mind, you are just fine. Yeah, 너를 아프게 더 시게 모두 다 내게 무찔러줄게. 너에게 다가오는 모든 feeling 해치우는 난 너의 superhero. 슬퍼하지 마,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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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빠져들 거야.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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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We'll be fine, it's okay, feel good. 내 손을 잡아. Oh, you are,
You are, you the one.
You are,
You are the one.
the one. Don't be afraid.
신경 쓰지 마. 는 그대로 예뻐 죽겠다.
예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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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예뻐 죽겠다. 빨리 생각하세요. 근데 또 예뻐 하니까 또 생각나는 노래 뭔지 아시죠? 또 이 노래도 또 지금 이 말에 우리가 다시 시작하자는 건 아냐. 그저 너의 남아있던 기억들이 떠올랐을 뿐이야. 정말 하루도 빠짐없이 사랑한다 말해줬었지. 잠들기 전에 눈을 뜨자마자 말해주던 너 말해보는 거야. 예뻤어. 다같이 다, 다 그 모든 게 내게 예뻤어. 더 바랄 게 없는 듯한 느낌. 오직 너만이 주던 순간들 다, 다 났지만 넌 너무 예뻤어. 맞네요. 예쁘다 예쁘다. 이제 뭐하지? 슬슬 가야 하나? 가서 제가 아까 전에 말했잖아요. 헬스장 갔는데 헬스장 문이 닫은 거예요. 근데 보통 이 주 두 번째, 네, 네 번째 주 닫는 헬스장이 꽤 많은데 제가 요번에 등록하다 보니까 아, 오늘 쉬려나라는 생각은 안 했죠. 다시 찾아봤으니까. 근데 그래가지고 숙소 가서 맨몸 운동하고 제가 또 풀업바, 풀업바 설치해놨거든요. 거기에다가 좀 땡기고 밥은 아까 먹어가지고 제가 봤을 때 오늘 밥을 한 다섯 시 십 분쯤, 십 분이나 이십 분쯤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운동을 하고, 그죠? 건강하게 운동할게요. 좀 닭가슴살 볶음밥 먹어야죠.
민균이 오늘 운동 갔구나. 민균이는 운동을 열심히 하는군. 짬뽕 못 먹어요. 짬뽕은 이제 나에겐 선물이야. Hard challenge. 샤이니 선배님 하드 나온 거 봤어요. 엄청 멋지더라고요. 역시. 그리고 옛날에 레전드 영상들을 진짜 많이 찾아보고 있거든요. 샤이니 선배님은 진짜 멋있어요. 어떻게 그렇게 이렇게 완벽하게 라이브를 소화하지? 약간 그죠? 너무 멋있으신 것 같아요. 최고. 음. 제가 봤을 때 아이돌 중에 제일 잘하시지 않을까. 라이브를 그렇게 할 순 없어. 너무 잘하셔. 뭐하지? 갈까요? <laughs> 이제 우리 문자 할까요? 밀린 챌린지 도장 깨기? 사실 저도 챌린지를 엄청 많이 하고 싶은데 지금 일단 저에게 우선순위는 온앤오프입니다. 그래서 온앤오프 <laughs> 온앤오프 곡 많이 듣고 있어요. 생각하고 그래서 하고 있고요. 음, 넌 날 사랑하게 될 거야. 난 너의 전부가 되고 말 거니까. 지금 당장 손에 닿지 않아도 심장이 뛰어 음, 알 수 있는 건 공유되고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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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할 수 없었다. My song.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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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 그 아직 저희가 단체로 부르지 않은 곡은 허밍으로만 맛볼 수만 있습니다. 궁금하시면 꼭 온, 다 같이 부르는 날에 와야지. 그치? 음. 그러면은 이제 나는 가볼게요. 퓨즈 오늘 좋은 주말 보내시고 빗길 조심하고, 음, 그리고 음, 차라리 좀 집에서 얌전히 이제 영화 보면서 쉬는 걸로. <laughs> 알겠죠? 안녕. 어? 내일 티켓팅이 내일이구나. 퓨-, 티켓팅 화이팅! 안녕. 또 봐요.